하, 진짜 깨끗하다. 이렇게 깨끗한 환경이고요. 너무 좋은 이런 계곡인데 여기에 이 어떤 개아들 놈이 이렇게 쓰레기를 잔뜩 버리고 갔습니다. 이런 환경에. 이건 진짜 개아들 놈 아닙니까? 여기 이렇게 텐트를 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좋아요. 여기 한 동, 또 중간에 여기도 한 동. 근데 여기는 단점이 이 중간동은 옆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어가지고 계속 상시적인 아닌데 한 번씩 바람이 불 때 냄새가 이쪽으로 날라올 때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좀 피하는데 여기도 어떤 개아들 놈이 이렇게 돌을 쌓고 불을 놨네요. 저기 이렇게 모기장 텐트 쳐놨던 거 사가가지고 폴대만 이렇게 버려놓고 또 갔네요. 여기가 좀 좋은 자리입니다. 이렇게 텐트, 거실형 텐트를 철, 쳐도 될 정도로 넓은 자리인데 단점은 살짝 경사가 있어요. 근데 이 정도는 뭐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죠. 그리고 이쪽으로도 계곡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여기가 차로 올 수 있는 자리고 경치가 이렇게 좋은데 좀 알면 깨끗이 썼으면 좋겠는데 지들만 안다고 이렇게 더럽게 쓰고 저렇게 어? 개도 안 할 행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좀 안타까운 현장이네요. 여기는 공개를 할까 했지만 사실 제 스타일이 요 노지 위치 공개하면서 인기를 얻고 싶은 마음은 별로 없고, 사실 책, 책을 내면서도 그렇게 노지를 공개하면 책 속에 그런 정보를 조금만 담았어도 책이 좀 인기 있게 팔렸을 건데, 수십 년 전부터 이 노지 장소 비공개하는, 밝히지 않는 불문율을 어기고 싶지 않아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장소를 밝히지 못하는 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근데 저만 알고 싶어서, 저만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공개되는 순간 여기가 휘청날 걸 알고 있기 때문에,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마음 때문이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자리를 또 시청내고 싶은 생각은 없어요. 너무 안타깝게도. 물론 잘한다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이렇게 지금 이런 못돼먹은 짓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계곡 앞에 이렇게. 아, 이걸 어떻게 저주를 퍼, 좀 퍼부어서 댓글로 이, 이, 이 행동을 한 사람에 대한 그 저주를 좀 퍼부셨으면 좋겠어요. 어디 가서 이런 짓 못하게 그냥 빨리 단명했으면 좋겠어요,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좋은 공간을 이런, 이런 행동으로 망치죠? 생각하면 할수록 열받네. 이거는 제가 오늘 쓰레기 봉투를 못 가져와서 어차피 제가 다 자주 다니는 공간이기 때문에 다, 다음에 좀 큰 쓰레기 봉투를 준비를 해올 생각이에요. 없으면 다행인데 있으면 그때는 제가 치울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. 제가 자주, 자주 다니는 공간이니까 뭐 제, 저라도 치워야죠.